대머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네. 드디어 레벨 구십을 찍었는데 메투스라는 무기를 결국에는 끼게 됐습니다. 레벨업을 좀 해서 자쿰에서만 드랍되는 메투스를 좀 모아왔고요. 아, 하급부터 상급 옵션까지 다양하게 일단 모아왔고, 메투스가 원래 구십 제 활이고요. 니스룩이라는 그 엔드템으로 쓸 수 있는 전까지 계속 사실상 장만 잘 되면 이게 끝이거든요. 뭐 스노우맨, 뭐 일단은 메렌에 없죠. 나오려면 한참 걸리는 마스터 몬스터고, 리스튼, 레드 와이번 이런 애들도 전부 리플의 지역 일반 몹이기 때문에 좀 아무래도 오래 써야 되는 무기죠. 그렇다 보니까 작 잘 되면은 진짜 좋겠고, 자쿰에서만 드랍이 돼서 굉장히 모으기가 많이 힘들었습니다. 이게 진짜 한 일주일 모았는데 어, 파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고 또 상옵션은 너무 비싸게들 올려놓으셔가지고 전부 다 사올 수가 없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좀 많이 모아놓은 메투스 그리고 파이어 아룬드와 골든 아룬드 한번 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준비된 공 주문서가 좀 있는데 그러면은 일단은 두 장씩 지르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한 장씩 초벌 돌려보고 그리고 초벌 개수를 보고 좀 결정을 해보도록 하죠. 가보겠습니다. 일단은 하급 메투스 하고 아룬드 하고 상급 메투스 가는 식으로 가볼게요. 오늘 제대로 일날 것 같다고? <laughs> 아, 한 번도 일내본 적이 없는데 오늘 목표는 원래 쓰고 있는 흰캐리 지금 공 구십구, 공 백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십 퍼센트 한 장 바르고 육십 퍼센트 완작된 급이면 몇이지? 백칠인가? 아, 백칠. 확률은 높지 않지만 일단 백칠을 어, 넘는 거를 목표로 한번 질러볼게요. 사실 백오만 대도 되게 만족하면서 일단은 쓸 것 같은데 가보겠습니다. 자, 초벌작부터 갑니다. 슛! 어, <clears throat> 오케이. 자, 제대로 이제 한번 가볼까요? 네. 오늘, 오늘은 음, 잘 될 거예요. 아, 아마도? 아마도 잘 되겠죠? 휘로록? <clears throat> 크흠. 다음! 슛! 오우! 오케이. 삼상에 일단 발렸고요. 일단 모아놓자. 잘 된 거를 딱 붙여서 모아놔야겠다. 여기 전신에다 붙여놓을게요. 잘 된 거. 그레이트 메투스 되는 날이라고? 아, 그러니까 요즘 씨 놀리는 새끼들이 어? 많아. 붓! 아, 진짜 이러다 레전드 롤링 썬더 지작되면 어쩌려고 그래요, 님들? 어? 롤링 썬더 지작되면 어쩌려고 이렇게 또 나를 또 이렇게 이렇게 어? 비난하고 비방하고 모욕하지? 슛! 까베. 침투 메투스 대량 구매합니다. 아니 뭐야, 이 사람 메투스 망하면 살려고 대기빵 깐 거야? 아, 계열받네? 아, 잘 뜨면 그 잘 뜬 거 사가요, 니마. 붓! 그렇지! 그렇잖아. 좋잖아. 어? 좋잖아. 자, 뭐하나 뭐하나. 초벌 되면 뭐하나. 음, 팔십팔. 붙여주고 실패해주고. 오늘도 흑채쇼 시작? 아니 뭐 나름 잘 붙지 않았냐 근데 이 정도면? 두 개면 나쁘지 않은데? 붙!
나쁘지 않아. 일단은 아룬드 붙여주고요. 실패해주고요. 이거는 사상 아룬드죠. 요거는 두 장 한번 가보겠습니다. 원, 투! 터져주고요. 호! 어, 오케이. 세 개. 잘 붙었어요. 아, 일단 지른 거 대비 나쁘지 않습니다. 타율 괜찮아요, 지금. 얘는 두 장 가보겠습니다. 출발! 한 번 더! 오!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일단은 백오 아룬드가, 아, 진짜 이것이 육십 번 다 붙을 확률이 너무 낮아가지고. 아, 진짜 너무 붙이고 싶다. 일단 잘 떴어요. 일단 잘 떴고. 연속으로 일단 신발부터 한번 가볼게요. 신발부터. 신발도 결국에는 십 퍼센트를 이게 상금만 모아놔서 십 퍼센트 세 장 붙으면은 십 퍼센트 오 작 아이젠급이라, 아, 너무 띄우고 싶거든요. 일단 한 장씩 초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초발 한 번씩 돌려볼게요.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십 퍼센트 삼 작인데 정옵에 붙은 거라 서버급 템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, 이거는. 자, 다음 거 육구장 육구! 실패. 가볍게 한번 추룩. 신중하게 한번. 아, 이거 옷이 근데 색깔이 좀 어두워서 파란 계통은 좀 색이 좀 안 어울리긴 해. 안 맞긴 하지, 그지? 별로야. 어, 별로야, 별로. 아유, 별로야. 역시 빨간 게 좋아, 그지? 빨간 게 좀 잘 어울린다, 그죠? 메투스가 빨간색이니까 이것도 좀 잘 붙었으면 좋겠는데. 윙부츠는 결국 상급의 십 퍼센트 삼 작이 끝이긴 해요. 엔드라는 마인드긴 해. 네, 슛! 까비. 좀 실패가 과도한 느낌도 좀 있는 것 같다? 얘까지. 그렇지. 진짜 찐찐막? 너도? 그렇지. 메투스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상 메투스. 지금 남아있는 십 퍼센트 주문서는 스물두 개. 실패하더라도 한 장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세 장까지 가볼만 하긴 한데 일단 두 장 갈게요. 왜냐면은 개수가 두, 최대 두 장까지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원! 투! 진짜 나는 누구보다 빠르게 돈을 삭제할 수 있는 새끼임. 어. <laughs> 아니 진짜. 아니, 터지는 속도 보소? 자, 한번. 이거는 한 장만 실패. 좀 많이, 좀 많이 try 하긴 해서 이번에 이것도 원! 이것도 한 장만. 팔십구기 때문에 두 장 갑니다. 흡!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오늘 준비된 메투스 몇 개였죠? 열두 개였나요? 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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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일단 확보. 다 발리면 몇이죠? 백팔? 아, 진짜. 어, 제발. 백팔 좋아요. 백팔 좋아. 어, 제발. 아, 백팔 진짜 너무 만족할 것 같아. 얘까지만 슛. 까비. 아깝고요. 하던 거 신발 마저 할게요, 일단은. 신발 요거부터. 흡!
오, 잠깐만. 좋은데? 일단 일 트 기회. 기회가 있는 애들을 좀 따로 좀 빼놓죠? 밑으로 좀 빼놓을게요. 사십구! 오늘 왜 이렇게, 요즘 왜 이리 망하냐고요? 아니, 확률이 십 퍼센트 주문서라 지금 초벌된 거 그 상태 나쁘지 않아요. 지른 거 대비 잘 붙은 편인데 오늘은. 아, 이게 유저분들이 이게 십 퍼센트 주문서가 얼마나 이게 확률이 낮은지 체감이 잘 안 되시는 것 같아요. 안 질러봐가지고. 어? 좋은데? <laughs> 좋은데? <laughs> 기모지지인데? 직작하는 거 손해 아님? 슈퍼작은 너무 도박 아니냐고요? 맞죠. 예, 지작 띄운다고 하는 거는 이미 돼 있는 거 사는 게 최고긴 하죠. 근데 이게 결국 일 등템은 근데 직접 만드는 거 아니면 매물이 없어요. 접, 접지 않는 이상 안 팔아요. 가지고 있는 사람들. 오케이. 살짝만 욕심 낸다면 어떻게 하나만 더 안 될까? 슛! 아이, 됐다! 실패해. 어. 재물 좋아. 오히려 좋아. 실패! 오히려 좋아. 너까지 펑! 그렇지. 오히려 좋아. 자, 진짜 가볼까요? 메투스 이상입니다. 요거도 십 퍼센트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세 장 갈게요. 원, 투, 쓰리! 아, 잘 붙긴 했는데 이건 다 발려야 백오죠? 육십 퍼센트가. 아, 붙긴 했는데 일단 보류. 잘 붙었어요. 잘 붙었는데 공일 올라가고 어펙 이 빠졌다. 아, 아쉽죠. 아쉽죠. 상급에 여러 장 하자. 상급에 두 장 가자. 원, 투! 까비. 이상 메투스. 요것도 세 장 가겠습니다. 롤링 썬더 지작 슛! 대머리! 붙여줘! <laughs> 좆됐네. 이거 잠깐만. 야, 잠깐만. 메투스 살짝 맛없는데? 결국엔 요만큼 남은 거죠. 이만큼. 어, 메투스 상급의 십 퍼센트작, 그리고 이십 이상의 세 장 중에 하나, 그리고 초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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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상 초벌, 삼상 초벌, 삼상 초벌, 이거 오상의 두 장 중에 한 장 초벌. 요거를 한 장씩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장씩 더 가고, 음, 한 장씩 더 가보자. 마침 여섯 장이긴 해. 어, 한 장씩 해서 딱 하나 붙으면 육십 퍼센트 미는 거지. <laughs> 띄우고 싶네. 아, 근데 혼테일 부금은 얘는 이제 당분간 폐기할래. 어, 얘는, 얘는 당분간 폐기할래. 얘, 얘 안 할래. 얘 말고 좀 오히려 이런 부금 어때? 마음 평안해지게.
어라, 내 신점이 어디 갔지?
아, 형 잠시 기다려. 혼테일 부금이 진짜 뜰 때 돼서 스택 다 쌓였는데 이걸 왜 안 쓰냐고? 아, 오케이 오케이. 이번엔 진짜 뜨는 거지? 나 믿어. 이거 보고 가야 됩니다. 보고 가야 돼요. 아, 근데 야, 아니, 야, 제물로 오천, 오천만 원 먹었잖아. 붓!
뜰 때 토했잖아. 안 떠, 안 됐, 안 됐나? 롤링 썬더 지작 슛! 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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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야, 이거 지른 개수에 비해 존나 잘 떴죠, 오늘? 이 연작 백 장 중에 한 번 나오는 백팔 아룬드가 가능하다고? 하... 아룬드? 일단 오케이. 잠깐만, 잠깐만. 일단 그러면은 신발로 살짝 꺾어봐. 아, 좀 평화롭게 해, 평화롭게. 어, 한숨, 한숨 놔. 어, 평온한 마음으로 신발 다 터져도 된다는 마인드로 붙여 그냥. 붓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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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져! 괜찮아. 어, 오히려 좋아. 어, 시원하게 가자잉. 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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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그래도 하나는 좀 붙어주면 안 돼. 아, 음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까워하지 마. 에이, 터져라. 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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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씨발, 애매하게 이거. <laughs> 잠깐만. 팔긴 팔을 수 있는데. 아, 괜히 붙어가지고 이게 씨, 부정타네, 이거. 아, 독립시행. 어. 아, 독립시행이시잖아. 알, 알, 알죠? 아, 부정탄 거 같은데, <laughs> 잠깐만. 음, 일단 얘가 제일 가망 없지? 너가, 너가 들어가자. 어. 들어가! 너가 들어가. 일단은 너무 재지 말고 일단 백 만들어줘요. 아! 아, 씨발. 아, 어떡해. 아, 어떡해. 아, 백 만들어줘, 일단. 일단 만들어. 아, 다행이다, 씨. 어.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육십 퍼센트를 육 연작 할 확률이 몇 프로나 되지? 너무 희박한데? 백팔, 나는 사실 백육 메투스만 돼도 되게 만족하고 쓸 것 같거든요. 오늘 지른 거 개수가 사실 백육 띄우기도 좀 어려운 개수였어서 간절한데 백 퍼센트나 지르라고? 아유, 고추 떼라. 일단 백육 먼저 노려보는 게 어떠냐고? 아, 오케이. 노려봐. 백육? 아, 대가리 뜨거운데? 잠깐만. 야, 내 흰캐리 공 몇이야? <laughs> 아, 대가리 뜨겁네, 이거? 아, 대가리 뜨거운데? 이거 어떡해? 아, 근데, 야, 야, 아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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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히려 스택론에 입각하면 지금 아니야? 붓! 어, 씨발! 아, 어떡해? 아, 진짜 어떡해요? 아, 근데 스택론에 입각하면 지금은 진짜잖아. 붓! 붓! 그렇지.
오케이 오케이. 뭐 나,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. 인정 인정 인정. 세 개 중에 뭐 두 개 뭐 잘 들어갔어. 그래. 자, 백육 메투스 확률이 이십일 점 육 퍼센트. 그냥 십 퍼나 박으라고? 아니 십 퍼 두 장 남아서 초벌된 거에 좀 써야 돼. 일단 여기에 일단 쓰고 생각해야 돼. 아 이거 아 붙을까? 백오, 백오 아른드만 돼도 사실 괜찮긴 한데 확률이 낮으니까. 여따 십 퍼를 하자니 십 퍼센트 주문서가 좀 더 구해서 가야 될 것 같고. 아, 진짜 어떻게 백육 어떻게 안 되나 이거? 백육만 진짜 너무 잘 쓸 것 같은데. 일단 붓! 어? 붓? 붓! 붓! 붙여주고? 아씨 잠깐만. 아 이거는 십 퍼가 붙어도 끝까지 쓰긴 애매해졌는데? 아 잘 붙었는데 아 이건 판매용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얘는? 결국엔 돌고 돌아 돌돌매네. 돌돌매? 십 퍼센트를 얘한테 박아야 될 것 같은데? 얘한테 한 장 받고 어찌됐든 얘는 십 퍼센트 한 번 더 try는 해야 돼요. 갈게요. 조금만 웅장하게 갈까? 아씨. 김연아 triple rolling thunder 지작 legend emperor 슛! 아씨 잠깐만. 아 머리 아프네 이거. 아 결국에는 결국에는 메투스 형 엉덩이밖에 잡을 게 없어? 아 이거 확률이 이십일 퍼센트인데 씨. 아, 제발. 붓! 아니야 절면 안돼 절면 안돼. 얘를 터트려. 펑. <laughs> 잠깐 잠깐 잠깐만. 펑! 그렇지. 감사합니다. 일단 성공. 슛! 오케이. 자 삼십육 퍼센트? 아 십 퍼 일 작 육십 퍼 오 작 이상? 나 진짜 만족할 자신 있는데? 아 어떻게 안 될까? 어떻게 안 될까? 나 백육도 진짜 잘 쓸 자신 있어. 아 니스로 캘 때까지 존나 개같이 열심히 쓸게요. 어. 하, 한 장? 일단 문! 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 이거 고민되네. 아, 백구 아니면은 백육인데. 아, 음, 아 고민되네. 이게 십 퍼 일 자가 육십 퍼 사 작 상태거든요 지금. 남자답게 백구나 쓰라고? <laughs> 진짜 이거 씨 어떻게든 존망하는 거 보고 싶어가지고 씨 잠깐만 기다려봐요. 매물을 한번 볼게요. 살만한 게 있나? 망했을 때 살 수 있는 게 있나? 백육 이상 삽니다. 십억. 아니 얘들아 근데 아니 내가 지금 이제 지금 방송 켜놓으니까 지금 애들이 치는 채팅에 대가리가 흔들리는데 아니 오늘 합쳐서 사실 한 십억은 안 썼거든? 아니 그냥 이거 십억 백육 띄우면 그냥 오늘 완전 대성공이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막상 또 오니까 또 십 퍼 지르라고 하는 것도 보고 또 십 퍼 지르려고 좀 각 보고 있네 이것도. 이거 어떡하냐 이거? 야 근데 진짜 사고가 뭔 줄 알아? 육십 퍼 박았는데 실패하는 거임. 그러면은 욕을 얼마나 처먹을까? 아씨 어떻게든 망하는 거 보려고 씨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제가 또 뭘 판단해가지고 하면 육십 퍼센트 지르기를 바랬던 사람들은 또 졸라 뭐라 할 거고, 십 퍼센트 지르면은 또, 또 이거 실패하면 또 왜 육십 퍼센트까지 그랬냐고 뭐라 할 거고, 육십 퍼센트 지르면 게이 새끼냐고 뭐라 할 거고. 맞잖아요. 맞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세계적인 공신력 있는 기관 네이버 사다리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네이버 사다리. 이거 그냥 뭐 더 이상 이거 그냥 나온 대로 가는 겁니다. 이거 그만해요 진짜 님들. 아니 이거 어느 쪽으로 가도 개지랄 하실 것 같아서 그냥, 그냥 공신력 있는 기관 쓸게요. 육십구, 이쪽을 칠십사로 하겠습니다. 자, 십 퍼작, 육십 퍼작. 저는 그 앞에 걸로 할게요. 백 퍼센트도 넣어서 지르라고? 아유 병신아, 백 퍼센트를 왜 지르냐. 슛! 아, 난 진짜 십 퍼작 하고 싶었는데. 아, 진짜. 아, 나 십 퍼작 하려 했는데. 아, 육십 퍼작이 떠버렸네. 아, 나 그냥 십억짜리 만들게요. 슛! <laughs> 만들어졌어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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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, 이게 공신력 있는 기관을 이용하니까 이렇게 좋은 일이 또. <laughs> 오케이. 아, 나 씨발 또 십억 질러 올 뻔했네. 야, 십억이면 삼백만 원이야, 얘들아. 좋아, 좋아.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. 십억짜리 신발. 음, 만족해, 만족해. 음, 대만족이구만. 일단 메투스 십 퍼센트 일 작에 육십 퍼센트 다섯 장 발린 상급 옵션으로 만들었고, 사실은 제가 자쿰에서 드랍이 좀 되게 잘 되는 거였으면 고민 안 하고 십 퍼센트만 계속 질렀을 텐데, 아, 이게 자쿰 직접 돌아보면서 여태 먹은 메투스가 다섯 개가 안 돼요. 제가 벌써 한 칠십 판인가 했는데, 넘게 했는데. 그래가지고 요거, 요거 상급 메투스에 십 퍼센트 일 작, 육십 퍼센트 오 작, 이거는 니스로 캘 때까지 쭉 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오랜만에 좀 진짜 좀 무기다운 무기 만드는 것 같네, 이거. 어씨, 대만족. 뭐 자꾸 이제 딜 체크 원하시니까 딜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약간 제 캐스터스랑 거의 흡사해요. 제 캐스터스가 정옵 캐스터스 십 퍼센트 일 작, 육십 퍼센트 오 작인가 그럴 거예요. 갑충으로 치면 몇 급인지 좀 알려주라고? 갑충으로 치면, 아, 갑충 치환법으로 어려운데? 잠깐만. 갑충 치환법으로 하면 오십오 갑충이네. 갑충으로 치면. 근데 이거 오십오 갑충 가격 절대 못 받아. 오십오 갑충 가격 반 정도? 반이나 받을까? 오십오 갑보다 훨씬 싸요. 비교도 안 되게. 어, 딜 어때요? 어? 아, 사실 보고서 역시 약하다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잘 뜨네? 오, 사천도 뜨네? 그 세지긴 했네요, 확실히. 그니까 원래는 역시 공수 쓰레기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단 잘 박히네. 근데 사실, 아, 솔직하게 그냥, 그냥 솔직히 말할게요. 샤프아이즈 없으니까 제가 지금 이거 봐봐요, 님들. 백육 메투스, 삼십일 옷, 십이 카, 십이 마, 십, 그러니까 이게 끼고 있는 템 상급 자투잖아 이것도. 그러니까 끼고 있는 템 대비 딜이 좀, 좀 맛이 살짝 없긴 해요. 예. 제가, 제가 봤을 때는 딜이 좀 아쉽긴 해요. 그러니까 이게 샤프가 필요해. 공수가 메인 격수가 되려면 어, 템에 비해서 좀 아쉽긴 해 확실히. 에, 아무튼 뭐 오늘 여기까지 보여드렸고, 어, 또 업데이트 되면은 또 맞춰서 재밌는 영상 찍으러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. 사냥할 때 앞으로 생방 좀 키고 할게요. 걱정 마세요. 가보겠습니다.